네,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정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뒤로 뒤발만. 네, 네, 정면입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네. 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왼쪽. 네. 자, 정면향에서 네, 힘든 건 사랑이 아니다 포즈 한번.
힘든 건 사랑이 아니다.
네, 포즈 한번. 네, 종합예술인이시니까 네.
힘든 건 뭐 들어야 되겠지.
네, 힘든 건 아, 이겁니다. 네. 네, 자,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화이팅 한번 아까 뒤돌고 다시 한번 뒤돌고 화이팅 한번. 자, 하나, 둘, 셋. 접수하러 왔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이크를 네, 건네주시고.